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 기업 교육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나요? 에이아이 기술이 실시간으로 학습자의 상태를 분석해 최적의 학습 자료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에이아이 시스템은 학습자의 특성과 성취도를 분석해 맞춤형 학습 자료를 제공하게 됩니다. 학습자의 학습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피드백을 제공하고 학습자는 스스로 무엇이 부족한지 개선 사항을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과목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학습자에게는 조금 더 어려운 도전적인 과제를 제시하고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습자에게는 기초 개념을 강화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해 학습의 질을 더욱 강화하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기업 교육의 핵심은 맞춤형 학습 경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학습자의 필요와 목표에 맞춘 교육 과정을 설계하여 각 개인의 역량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데 중점을 둡니다. 기업은 이러한 맞춤형 경로를 통해 직원들이 자신의 속도에 맞춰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는 곧 생산성과 효율성 증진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교육 담당자에게 디지털 러닝 플랫폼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디지털 러닝 플랫폼 구축은 기업 교육의 또 다른 트렌드로 학습자는 다양한 교육 자료와 도구를 하나의 환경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직원들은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달성 전략을 개발하는 능동적 학습자로서의 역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통한 교육 혁신은 에이아이와 머신러닝을 활용해 학습 경험을 개인화하고 교육 과정의 몰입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기반 교육이 더 많은 분야에서 적용되기를 기대하며 다음 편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